아, 아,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극동모터스 문영배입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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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하자, 화이팅! 자, 제가 왜 이렇게 화이팅을 하느냐? 지금 이 바이크만 어, 세 번째 촬영입니다. 아, 미치겠네, 진짜로. 아, 미치겠어, 진짜로. 이게 무슨 난리래. 음, 처음에는 좀 이제 제가 촬영 그 버튼을 안 눌러가지고 촬영이 안 됐었어요. 그래서 음성만, 어, 잡혀가지고 망했다 해서 오는 거부터 이제 한 두 컷 정도 이제 찍었는데, 에, 제가 컴퓨터를 옮겨 가지고 좀 이래저래 파일들을 좀 골라내는 과정에서 깔끔하게, 아주 깔끔하게 포맷을 시켜버렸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영상이 그 전에 찍었던 영상도 아예 다 폭, 폭망, 예. 아예 다 날라가 버려가지고, 아이고, 이게 뭔 난리래. 그래서 지금 진짜 마지막인 심정으로, 더 이상은 안 된다, 마지막인 심정으로 찍고 있습니다. 음, 방금 이제 동주 형님이 바이크를 찾으러 오신다고 연락이, 버스 타고 오신대요. 그래서 연락을 받아가지고 지금 오기 전에, 네, 잠깐 짬내가지고 시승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아, 이거 근데 진짜 또 하려니까 진짜 힘들다, 이거. 어, 오늘 날씨는, 아, 좋습니다. 바이크 타기 아주 좋은 날씨. 어, 햇빛도 안 비치고, 아니 이게 좋은 날씨가 맞나요? 햇빛도 안 비치고 지금 뭐 선선합니다. 음, 제가 급하게 나온다고 막 자켓도 못 입고 그냥 나왔네요. 어, 일단 바이크는 공육 년식 혼다사 씨비알 육백 알알입니다. 아, 아, 이제 저희 쪽에 작업, 어, 요청이 있어가지고 작업하고요. 이제 나가기 전에, 어, 시운전 겸 영상 촬영을 좀 해보려고, 어차피 시운전을 해봐야 되니까 영상 촬영을 하려고 지금, 네, 나왔습니다. 그, 음, 저, 앞전에 뭐 시간으로 따지면 거의 한 삼십 분, 사십 분 정도 이게 촬영을 했는데요. 아, 그거를 또 다시 말을 해야 된다니, 이거 지금 뭔 난리인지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뭐, 음, 얘 같은 경우는, 음, 뭐 기본적인 것들은 뭐 순정 상태인데요. 이제 레버라든, 아, 이 정도 많이 한 건가? 레버라든지 이제 이렇게 그립, 그 다음에 머플러는, 어, 요시무라 알, 알에스 오십오였나 이게? 예, 그 머플러가 꼽아져 있어요. 그러니까 매니폴드 같은 경우는 지금 순정 상태고요. 어, 그 엔진 하부에서부터 리어 차대로 올라와서 엉덩이까지, 예, 거기까지는 그 튜닝 머플러로 작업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음, 뭐 그 외에는 뭐 괜찮, 괜찮죠? 뭐 시가잭 지금 돼 있는데 얘는 선을 빼버렸어요. 이게 시가잭이, 음, 좀 잘 안 돼가지고 부식이 돼서 안 쓰는 걸로. 그래서 시가잭은 저희가 새로 다시 주문을 했고요. 아마 추석 지나서야 부속이 올 것 같아요. 아, 부품이라고 해야 되나? 응. 아니, 용품인가? 응, 하여튼 그게 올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건 그렇고, 우선은 아직 날이 좀 시원해서 그런가 타이어가 좀 아직 도로에 안 달라붙는 듯한 느낌이에요. 지금 뭔가 좀 튀는 듯한 느낌? 네. 그래서 조금만 좀 이 롤링을 하면서 열을 좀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롤링하다가 요런데 이제 요런데 이 하얀데 요런 거 잘못 밟으면은 휙! 아, 허리, 허리 삐죠? <laughs> 우선은 지금은, 음, 여기서 좌회전을 해서, 어, 우선 직진성 테스트 먼저 해보고요. 음, 그 다음에 코너 오면서 이제 함덕 해수욕장 쪽으로 해서, 어, 아이고, 코너를 타고 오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제로백 테스트 먼저 좀 해볼까요? 자, 갑니다.
아, 이게 육백 씨씨라도 잘 나갑니다. 잘 나가는데 이제 확연하게 리터처럼 그 진짜 터질 듯한 그런 토크감까지는 아닌데, 이게 이 고알피엠을 쳐주면서, 어, 그 조여주는 맛이 있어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확실히 이게 얘가 적은 씨씨에 빠른 속도를 내기 위해서 그 좀 세팅 자체가, 엔진 세팅 자체가 약간 고 알피엠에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막상 타봐도 음, 그렇습니다. 직진 성능은 그 정도 느낌으로 들고요. 이제 잠깐만, 어, 간지러. 어. 어. 음, 그렇게 돼 있고, 잠깐만, 어디까지 얘기했지? 어, 고알피엠에 세팅이 돼 있어서 확실히 저, 처음에 이제 저속일 때 그 낮은 속도, 그러니까 낮은 알피, 어, 낮은 알피엠, 아, 알피엠일 때는 조금 이게 미들급이 맞나 싶어요. 좀 느낌에는. 소리는 확실히 사기통속이라 소리는 좋은데, 응. 근데 이제 얘가, 자, 보세요. 알피엠 쪽을 살짝 붙여줄까? 이 팔천, 이 구천이 되면 쥐어짜요. 소리가 약간 사운드가 바뀌거든요. 그래서 만, 이 만 삼천에서 만 사천 정도 갔을 때가 굉장히 기분 좋은 듯한 변속감과 이제 사운드가, 어, 소름 끼칩니다. 소름 끼쳐. 아, 근데 브레이크는, 아, 락 걸려요. 브레이크가 밀립니다. 그리고 이제 얘는 아쉽지만 에이비에스가 없는 모델입니다. 그래서 아, 아까처럼 고속으로 갔을 때, 그러니까 이게, 어, 구조상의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아까처럼 고속으로 달렸다가 이제 멈추려고 하면 뒤에가 타타타타타타타 하면서 튀어요. 그래서, 어, 이제 요거는 뭐, 뭐 이렇게 막 되게 세게 달리지 않을 때는 뭐 크게 문제는 안 되는데, 위급 상황이었을 때는 약간의 라이더의, 어, 스킬이 좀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개인적인 느낌인지 모르겠는데 좀 높아 보여요. 그러니까 이게 착지성이, 어, 그러니까 엉덩이 이렇게 앉아 있으면은 바이크가 굉장히 높은, 높은 곳에 앉아 있는 듯한 느낌. 근데 아, 아까 앞전에 에스 천 알알을 아까 잠깐 제가 티제이 모터스 갖다 주면서 영상을 찍었는데요. 음, 그거보다는 확실히 낫습니다. 낮고 이 시트가 좀 넓은 듯한 느낌, 넙직하니 넓은 느낌. 뭐 이제 예전 바이크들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죠. 직진성은 뭐 요 정도면 충분하시리라 믿겠습니다. 어, 뭐 더 해볼 것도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워낙 이제 요런 탑스피드에 관련돼서는 유튜브에 많이 올라와 있잖아요. 그래서, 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궁금하신 분들은 그냥 찾아보시면 뭐 충분히 나옵니다. 그냥 저는 약간 이벤트성으로 그냥 한번 이렇게 달려보는 거고요. 어, 이제 뭐 그렇다고요. <laughs> 아, 갑자기 말이 생각이 안 나가지고 일단 잠깐 스크린을 좀 올릴게요. 아, 여기 습기가 차가지고, 아, 이상하게 이렇게 있다가 경찰차 지나가면 괜히 긴장되고 막 그래. 그쵸? 괜히 긴장되네, 괜히. 그리고 이거 혹시라도 깜빡이 빨리 깜빡깜빡인다고, 어, 깜빡이 전구 나갔다고 하시는 분 계실 것 같아서 미리 말씀드리는데 전구 안 나갔습니다. 그냥 이게 좀 전압이 안 맞아서 그런지 자꾸 이렇게 되더라고요. 요거는 나중에 차후에 점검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여기는 동복, 아, 이거 동복 맞나 이거? 어, 어디였지? 어, 하여튼 뭐 여기서 북촌 쪽으로 해가지고, 어, 어, 동복이 맞는 것 같아요. 어, 북촌 쪽으로 해서 복귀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직 노면이 많이 젖어 있어서 이게 젖은 구간, 차가 많이 안 다니는 구간은 확실히 젖었네요. 아까 윗길은 큰 차도 많이 다니고 해서 그런지 몰라도 좀 거의 다 말랐던데 밑에 길은 확실히 좀 많이 젖어, 어, 젖어 있네요. 음, 요런데 이제 조심해야죠. 갑자기 확 밟으면 픽 하고 돕니다.
그래도 진짜 이 공육 년식 어찌 보면 화석 대열이잖아요. 지금 화석 대열인데 이 알피엠 저 보세요. 어, 보일려나? 보이나요? 어. 되게 안정되고, 어, 그러니까 이제 외관상에 부식은 있습니다. 노근으로 봤을 때 이제 약간, 어, 오래, 어, 이게 어떻게 말해야 기분이 안 나쁠까? 오래된 바이크? 아니, 옛날 바이크? 아니, 뭐지? 어, 하여튼간, 어, 좀 지난, 그래요. 좀 지난 바이크 치고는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이게 달려봐도 약간 관리가 안 돼 있는 것들은 이 엔진 소리부터가 좀 다르거든요. 엔진 소리도 그렇고, 뭐 얘 같은 경우는 뭐 전 차주분들이 뭐 오버홀을 중간에 했는지 안 했는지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이제 기본적인 이 엔진 돌아가는 느낌이라든지 가속력 그런 부분들은 아주 좋아요. 진짜로. 음. 훌륭합니다. 훌륭해. 진짜로. 근데 이제 약간 그, 그 잔진동은 있어요. 있는데 이게, 이게 손에, 손바닥에 느껴지는 잔진동은 있는데요. 그, 그게 기분이 나쁜 잔진동이 아니고 엔진이 돌아가는 듯, 돌아가는 느낌이 그냥 손에 전해져요. 그래서 이게 스로틀을 감아도 잉 하면서 뭔가 더 땡기고 싶어지게 만드는 그런 진동이에요. 더, 더 땡기면 얘가 그 진동이 더 약간 날카로워지거든요. 그 느낌이 아주 좋습니다. 아, 도로가 많이 젖어서 뭐 해보질 못하겠네. 해안도로도 젖었을 것 같은데. 네. 네, 브레이크가 생각보다, 어, 좀 밀리네요. 좀 밀리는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근데 뭐 충분히 컨트롤 할 수, 뭐 이게 되게 이 오토바이 타면서 이 브레이크 때문에 못 타겠다 요런 느낌까지는 아니고요. 이제 좀, 음, 가끔씩 이제 식은땀이 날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 멈춤에 있어서 좀 세게 달리다 보면은 갑자기 위급 상황일 때 얘였으면은 아마 멈추지 못하고 그거를 피하고 가야 될 상황이 간간히 생기지 않을까 싶어요. 그만큼 약간 이 제동력에 관련해서는 약간 아쉽습니다. 근데 이제 그게 요즘 것들과 비교해 봤을 때는 그래요. 뭐 다 이제 이 공육 년 나왔을 때는 이 브레이크가 아마 최선이었을 거예요. 이제 지금은 브렘보도 이제 거의 뭐 기본으로 많이 꽂히는 추세라 가지고 음, 그거에 대한 나쁘다는 표현보다는 그냥 이 시절 때는 이거였지라는 게 아마 맞는 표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쪽으로 가볼까? 아니다. 그냥 빨리 가야 되겠다. 오 분. 지금 한 십 분 찍었나요? 어우! 이 엉덩이에서 그 머플러 약간 진짜 이게 내가 방구를 끼면서 가는 것 같아. <laughs> 이게 바로 엉덩이 밑에 머플러가 있으니까 방구를 쿵쿵쿵쿵 끼면서 가는 듯한 이 엉덩이 간지러움이 약간 그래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제발 젖지 마! 제발! 안 젖었으면 좋겠다. 아, 나, 나, 자, 아이고, 제주도는 이 방지턱, 아유, 진짜 미쳐봅니다, 미쳐버려. 보고 싶겠죠. 야, 이 날씨에 바닷가는 좀 춥지 않나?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아유, 죄송합니다. 아유, 이 사람은 또 빨간 머리네, 빨간 머리야. 야, 저런 빨간 머리는 참 소화하기 힘든데요. 예, 어떻게 빨간색으로 염색을 하셨을까? 그건 어쩔 수 없겠죠. 하지만 힘들진 않게 할게요. 다행히 마른 것 같은데? 맞나? 방지다! 어우, 오, 핸들 털릴 뻔했어. 오, 깜짝이야. 깜짝이야. 극한으로 돌아봐? 어, 아까 오전에 탈 때랑은 또 느낌이 다르네, 이게. 좀 적응이 됐다, 이건가? 아까보다 좀 더 가벼워진 것 같은데, 느낌이?
제가, 어, 중간중간 이제 반말을 하는 거는 저 혼자 독백입니다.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마세요. <laughs> 얘 갑자기 왜 반말해? 이렇게 이제 저를 싫어하시는 분이 생길지 모르니까, 어, 그러지 말고 좋아해 주세요. 네. 그쵸? 뭐든 귀엽게 봐주시고, 나이 서른하나 귀엽게 봐주세요. 그쵸? 이 차, 바이크 지나갈 때 남들이 쳐다보는 시선도 이게, 이것도 이게 묘미 아닙니까, 이게? 그죠? 예, 멋있게 좀, 좀 자세를 좀 멋있게 잡아줘야 돼. 여기서 살짝 감아볼까요? 우! 바람아 불어라. 아, 라인을 못하겠네. 이게 뭐야. <laughs> 뭐 하는 거야 지금. 엉덩이 빼지 말고 그냥 타야 되겠다. 니그리 바싹하고 뭘 무릎을 내놓는다고 이래. 그죠? <laughs> 달려라 달려라. 우! 방지타! 으씨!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여기. 어? 공사 끝났나? 아닌가? 어, 저번에 여기 갔다가 여기서 반대편 차 오는 거 못 봐갖고, 야, 요 사이로 지나가는데, 와, 진짜 식겁했어요, 진짜로. 막, 으악! 이렇게 움츠러들어갖고, 어우. 여, 함더, 아니, 도천, 여기는 코너가 여기서부터 묘미죠, 이제. 들어갔다가, 오, 핸들 털린다. 여기도 진짜 위험해, 여기. 어, 뭐야. 이거 중립 들어가 버렸네? 오이메, 이렇게 중립이 잘 들어갔어? 그랬죠? 중립이 잘 들어갔죠? 얘가 오늘 미쳤나 싶겠네, 다들. <laughs> 자, 우울할 때마다 더 힘내는 거 아시죠? 우울할 때는 더 힘을 내줘야 됩니다. 아, 턴다, 턴다.
엉덩이가 살랑살랑 간지러운데요? 미끄러진다는 거죠? 뭐 traction control 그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뭐 끄고 다니시는 분들도 많잖아. 그죠? 그대로 그냥 바이크 상태 그대로 갑니다. 그대로. 마지막 탈출! 끝! 이 맛이지. 이 맛에 바이크 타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맞죠? 그렇다고 믿겠습니다. 아우, 네. 일단은 오늘 시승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일단은 코너링은, 어, 충분히 이제 자차였을 경우에 이 바이크가 익숙해진다면, 음, 가능하실 것 같아요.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고, 이제 저는 뭐 요거를 계속 타는 게 아니고 이렇게 테스트 할 때 가끔씩 입고 되면은 타는 입장이라 얘 성능을 백 퍼센트 절대 끌어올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음, 그 정도의 점은 이해해 주시길 바라고요. 뭐 애교로 봐주시겠죠. 뭐 그 정도는. 예, 그쵸? 그리고 음, 간만에 영상이라 좀 잘 올리고 싶은데 잘 올라갈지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잘 해볼 테니까요. 응원 많이 해주세요. 응원해주시고 잘 봤다라고 이렇게 좀 글도 좀 남겨주시고 그러면은 물론 힘이 나지 않겠습니까? 그쵸 여러분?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오늘은 꼭 올릴게요. 진짜로. <laughs> 어제 올린다고 이제 말만 떵떵 해놓고 올리지도 않고 이제 오늘은 제가 꼭 올리겠습니다. 어, 그러면 마무리하는 걸로 할게요. 바이바이. 사요나라. 굿바이. 어, 뭐야. 친구가 왔네.